누나, 여기서 바로 초이스 하시겠어요?
난 네가 마음에 드는데?
아니, 그 투자해줄 테니까 사업 한번 해보라는데 나한테?
뭐? 얼마야? 무슨 사업?
아, 몰라. 그거는 뭐 일단은 이번 주 주말에 만나서 얘기를 해주겠다는데, 야, 그러니까 임마 네가 손님 가리니까 이러는 거야. 나 봐! 안 가리니까 이런 게 오는 거라고.
아이, 고태 실장은 투자 받아가지고 사업하기로 했단다.
오빠는 그게 부러워?
나 같은 선수는 응? 그게 목표야, 그게.
여보세요? 누나, 우리 대박 난 것 같아요. 우리 부자 되는 거예요?